아, 비가 어중간하게 자꾸 오네. 여기서 잠깐 한 두세 시간만 해보고 가야겠습니다. 고기가 안 나왔으면은 그냥 갈 건데, 또 첫 입질에 아주 쓸만한 녀석이 괜찮은 게 나와서 한번 여기서 간단히 한 2시간 정도만 짬낚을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야야야, 입질, 입질. 와, 아이고, 여기 나오네. 자, 일단 잡는 대로 여기다 한번 먹어봐야겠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입질이다. 입질이다. 그렇지. 걸었다. 그렇지. 옳지. 야, 야, 좋다, 좋다. 아, 옳지. 한 마리 나온다, 또.
야, 어이구, 힘 좋다. 우와, 요것도 사이즈가 꽤 되겠다. 야, 좋다, 좋다. 야, 아까랑 거의 비슷한데, 야, 지렁이 제대로 삼켰네. 일단 잠깐만 있어봐. 아이씨. 잠깐만 있어보자. 자, 야, 재밌다. 아, 비 오는 날 이거 오늘 이러다 대박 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와, 옳지. 자, 또 한 녀석, 멋진 녀석 나왔습니다. 좋다. 우와. 아, 이거 자연살림망 아주 좋네. 자, 아, 비가 그칠 듯 말 듯 하더니, 아, 이거 좋다. 비 안 맞고 아주 좋다. 고기도 잘 나오고 아주 좋네요. 오늘 여기 지금 다리 밑에 와서 딱 4대만 펴놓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진짜 비도 아침부터 계속 오고 낚시할 생각을 전혀 안 했어요. 차에 파라솔도 없고 그래서. 근데 이제 안성 쪽에 오늘 볼일 있어 잠깐 지나가는 길에 잠깐 위에서 보니까 이쪽 냇가 물색이 너무 좋아서 여기는 다리 밑에 비도 안 맞고 괜찮을 것 같다 싶어 갖고 한두 대 정도 탐사 낚시를 하다가 한두 마리 그래도 쓸만한 녀석이 나오길래 지금 뽕치기 때 4대 한 2시간 정도만 해보려고 대를 폈습니다. 요 앞쪽 본류권 쪽으로 해서 던지면은 지금 유속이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찌가 바로바로 흘러요. 그래서 오늘 대편성은 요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줄풀이 많이 죽어 있습니다. 침수되어 있는 줄풀 그 틈 사이로 해서 그 뽕치기 4대를 다 투척을 해놨고요. 조금만 넘어가도 바로 그냥 뽕돌이 흘러버립니다. 수심은 지금 한 80 정도 나오는 수심인데요. 아무래도 유속이 있고 하면은 제 경험상 물론 유속이 있다고 해도 고기가 안 나오는 건 아닌데요. 아무래도 그 유속을 벗어난 조금 약간 잠잠한 그런 포인트에서 고기들이 은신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몇 군데 넣어 봤는데 그래도 괜찮은 또 9시 되는 녀석들, 이런 녀석들이 또 한두 마리씩 나오네요. 그래서 한번 2시간 정도만 앉아서 해보려고 딱 이렇게 대편성을 했습니다.
바람이 불고 들이닥치니까 다행히 비는 안 맞는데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음산합니다. 자, 이거 1번 대 입질이 살짝 들어오긴 하는데, 야야, 아, 뭐지? 지금 입질이 뭔가 살짝살짝 건들긴 하는데요. 이게 부유물 때문에 찌가 밀리는 건지 입질인지 조금 헷갈려요. 야, 야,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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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입질이다. 야, 걸었다. 그렇지. <laughs> 원래 이런 데는 요런 녀석들이 거의 주종을 이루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는 뭔가 이상하게 큰 씨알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고서 지금 대를 폈는데, 아휴, 일단 한번 또 이러다가 또 큰 씨알 한번 나오면 또 재밌거든요. 여기는 요런 녀석들이 거의 주종입니다. 자, 살림망에다 넣어놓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옳지, 야, 그렇지. 옳지, 야, 한 마리 나온다. 야, 좋아, 좋아. 아, 재밌다. 옳지. 야, 그래. 조금만 유속 있는 대로 내려가면은 이게 찌가 금방 흘러버려서. 야, 좋다. <laughs> 아, 그리 크진 않지만 아주 재밌습니다. 야, 오늘 날도 구려갖고 입질이나 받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나올 놈은 나옵니다. 자, 어휴. 자, 일단 들어가 있어. 입질, 입질. 올린다, 올린다. 옳지, 옳지, 걸었다. 와, 오, 야, 얘 씨알 된다. 어우, 근데 수초가 많네. 살살. 이렇게 수초를 감았을 때는 지가 알아서 조금 빠지게 텀을 좀 준 다음에 너무 막 억지로 달라 잡아 당기려고 하면 옆에 수초에 걸려갖고 채비가 터집니다. 지금 일단 고기는 달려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 잠깐 내비둬야겠다. 이 자력으로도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억지로 막 잡아당기면은 오히려 더 고기가 빠질 수가 있어요. 지금 줄풀이 그렇게 많이 삭은 게 아니기 때문에요. 조금 억지입니다. 고기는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빠졌다. 에이, 빠졌네. 에이씨, 제대로 걸렸다, 야. 에? 아, 원줄이 끊어졌어. 아, 어우, 손 시려. 비는 안 들이쳐서 아주 좋은데요. 지금 이 골바람이 다리 밑으로 해서 막 쌩쌩 지나갑니다. 날이 내일부터 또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기온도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또 춥네요. 입질, 입질, 입질. 아이고, 올린다, 올린다, 올린다. 아, 아이고, 아까랑 얼추 비슷하다. 아차, 야, 요런 거 진짜 재밌네요. 으차, 으차, 일로와. 이리 딱 8치 되겠다. 아, 빙글빙글빙글. 아, 얘도 8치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 아주 이뻐요. 자, 얘도 들어가 있어. 비도 더 오는 것 같고 날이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손가락이 너무 시려워갖고 철수를 좀 해야겠다.
자, 슬슬 철수를 좀 해야겠네요. 자, 오늘 잡은 붕어들 여기 누가 이렇게 버린 다라이에다가 담아놨습니다. 진짜 얼추 한 2시간 조금 넘게 한 것 같은데 오늘 이 정도면은 요 근래 밤낚시한 그 저기보다 더 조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여기가 요런 녀석들이 거의 주종이거든요. 한 5치, 7치 이런 것들이 주종인데요. 오늘 그래도 처집질에 뭐 요런 거의 얘는 9치 되겠네요. 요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또 잠깐 시간 또 재미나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뭐 비도 많이 오고 날씨도 우중충해 갖고 사실 진짜 물색만 보고 살짝 들어와 봤는데요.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또 운 좋게 또 이렇게 잠깐 시간에 재미나게 또 낚시하고 가네요. 자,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얘는 딱 9치 정도 되네요. 9치. 얘가 제일 큰 녀석 같은데 얘도 꽉 찬 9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얘도 딱 꽉 찬 9치는 아니고 얘도 9치인데요. 아주 이쁘네요. 이런 것들. 이런 거 붕어 찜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자, 오늘 또 재미나게 또 저기 했으니까 방생하고 빨리 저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다라는 요 옆에 동네 어르신들이 갖다 버린 것 같은데 왠지 여기 암묵적으로 여기 현지분들 쓰는 그 살림망 같습니다. 요거는 그냥 옆에다가 고이 보관해 놓고 또 다음에 오시면 쓰라고 주변 쓰레기만 좀 줍고 저는 철수를 해야겠네요. 자, 아우 손 시려. 기다리다. 자동방이다 얘. 자꾸 꼼지락꼼지락 거리는 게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물고 늘어져 있었네요. 자, 우차차차차차차, 우와, 좋다.